이천구 년도 금요일 당시에 우리가 국내 자동차 생산 대수가 삼백오십일만 대였습니다. 예, 그게 그냥 사백만 대를 계속 넘었었는데, 어, 이천십팔 년도에 한 사백이만 대 정도로 그 완성차가 생산되어 있죠. 이렇게 국내 자동차 완성차 수가 줄어들면서 예, 대한민국 자동차, 특히 충남의 자동차 부품 산업체는 완성차와 직결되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완성차 대수와 생산이 떨어짐에 따라서 자연스럽게 우리가 부품업체의 위기가 닥쳐온 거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이제 그런 과정에서 우리가 실질적으로 어떤 친환경 자동차라든가 이런 전환에 또 우리가 적극적이지 못한 것도 또 하나의 원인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가장 결정적인 원인은 말씀드린 대로 어떤 국내와 국외 어떤 자동차 수요에 대한 침체로 인해서 완성자동차 생산량이 절대로 적어졌다. 그에 따라 부품업체가 직격탄을 맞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뭐 우리 친환경 그 자동차, 친환경 자동차 부품 산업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요. 여러 가지 대응 방안이 있는데, 일단 우리 수, 수소자동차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 년 일 년까지 우리가 이십삼 년까지죠. 한 천이백 대 정도로 보급할 예정인데 이걸 한 이천백 대 정도로 예, 늘리는 것도 우리 충청남도에 계획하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이런 미래 자동차의 전환에 대해서 예, 충청남도가 정부와 함께 힘을 모아서 예, 뭐 수소차 보급이라든가 충전소 설치라든가 이런 그 적극적으로 대처해서 미래 자동차를 전환하는데 예, 철저히 사전에 준비하고 대응해 나가겠다 그런 말씀 드리겠습니다.